안녕하세요, 여러분. 표리님, 아니, 아이스크림, 아, 좋아 아이스크림의 조아입니다. 네. 네, 이 액괴를 보여드릴 건데요. 오늘은 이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임이 아니라 액괴예요. 액점 같은 느낌도 드는데, 여기다 폼폼이를 좀 넣었어요. 잠깐만요. 한 방울만 더 줄게요. 저는 귀걸이 안 꼈어요. 귀걸이를 끼고 싶은데 귀걸이 제가 낀 적이 없어요. 두두뚜두를 아주 재밌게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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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 배. 어때 신기하다. 딴딴 짜라라란. 네, 저는 글 쓰는 걸 아직 잘 몰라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네, 저는 얼공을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언니들이 못생긴 사람이라고 한 사람도 있어서 좀 그래요. 네, 여러분, 저는 저격 영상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. 못생이라고 하는 분에게 저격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. 저격 영상을 하나 만들어줘야지. 가가리까 나가스. 네, 홍보해드릴게요. 네, 이거 피리님 홍보해드릴 거예요. 피리님 홍보해드릴 건데, 아, 홍보 안 될 것 같아요. 홍보하면은 되게 못생겼다는 말할 것 같아가지고 홍보를 하면 안 되나? 그럼 홍보하면 안 되죠. 맞지? 못생겼다는 제가 못생겼어요? 네, 저는 인정해요. 저는 인정하는데, 근데 다른 사람이 저를 못생겼다고 하니까 좀 기분이 나빠요. 악플 같은 거 달지 말아주세요. 못생 이런 거 달지 말아주세요.
잘 안 보인 건 저도 인정해요. 그치만 못생긴 이런 말을 하면 진짜 악플러인가요, 여러분? 악플러 아니면 악플 달지 마세요. 그럼 저 똑같이 당하게 해드릴까요? 네? 저한테 못생이란 말 하지 마세요. 제가 엄청 기분 나쁜 말이거든요. 그래도 이거는 홍보해드릴 건데 홍보하면 안 되겠다. 홍보 안 할게요. 그냥 홍보해드리려고 했는데 여러분, 저 되게 못생겼으면 못생겼다 하지 마세요. 그래도 못생겼다고 그냥 마음속으로 하면 되지. 어떻게 유튜브에 악플러세요? 악플러시면 그렇게 하세요. 악플러 아니면 그렇게 하지 말던가. 저 그러면 악플 달까요? 네? 하면 좋겠어요? 하면 안 좋으면 계속 하시는 거. 하면 안 좋잖아요. 악플 달아드려요? 악플 달아주면 싫죠? 근데 뭐 못생겼다 악플을 달고 그래요? 처음 하는 영상이어서 아직 잘 못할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, 그럴 수 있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저 저격 영상 만들고 싶어요. 저격 영상 저 만들게요, 여러분. 안녕. 저격 영상 만들어야 돼서 꺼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 어떻게 안녕.